네, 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고 포근하겠으며 오후 늦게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3도에서 1도, 낮 최고기온은 13도에서 15도 분포로 어제보다 포근하겠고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로 먼바다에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새누리당이 공천 결과를 발표하자 포항 북구와 경주에서는 탈락 후보들의 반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불공정한 잣대로 경선 기회조차 갖지 못했다며 중대 결심 또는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공천관리위원회는 포항 북구를 여성 우선 추천 지역으로 결정했습니다. 여성 추가 접수를 받는다지만 사실상 김정재 예비후보로 결정한 셈입니다. 김 후보와 경합했던 박승호, 이창균, 허명환 예비후보는 기자회견을 갖고 김 후보는 도덕성 면에서 적임자가 아니라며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정치적 소신이라든지 이런 거하고는 또 허위 학력 이런 부분에 대한 하자, 또 어떤 정치적 소신이라든지 이런 거하고는 관계없이 철새 형태로 지역구를 바꾸고.
또 김 후보가 지역구를 포항 남에서 북구로 옮길 때 중앙의 언지를 발언한 점으로 미뤄 공천의 객관적 신뢰가 무너졌다며 최고위원회에서 소명 기회를 주지 않으면 무소속 출마 등 중대 결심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말 하나의 각본을 가지고 움직였습니다. 이것은 정말 우리 53만 시민들을 우롱하는 그러한 처사가 아닙니까, 여러분?
경주에서도 새누리당 경선 과정에서 탈락한 정종복 예비후보가 이에 반발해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정 후보는 각종 여론조사에서 3강으로 분류되던 자신을 경선에 참여하지 못하게 한 것은 정치 보복 행위로밖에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선되면 새누리당으로 다시 들어가서 새누리당을 바꾸고 경주경제를 살리는 일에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새누리당이 그동안 강조해왔던 상향식 공천이 사실상 무력화되면서 후보 결정이 늘어날수록 불복과 반발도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새누리당 공천관리위원회는 영양, 영덕, 봉화, 울진 선거구를 경선 지역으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비박계 강석호 의원과 친박계 전광삼 전 청와대 춘추관장이 맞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이로써 경북 동해안 4개 선거구 가운데 경주와 포항남, 울릉 등 3곳은 경선 지역으로, 포항 북구는 여성 우선 추천 지역으로 결정돼 조만간 최종 후보가 가려집니다.
중국이 철강 제품 가격을 올리고 구조조정에 나서면서 국내 철강업계가 반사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철강업계에 따르면 포스코는 지난달 열연 내수 판매 가격을 톤당 2, 3만 원 추가 인상해 800억 원에서 1,200억 원의 매출이 늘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제철도 이달부터 열연 출고가를 인상했고 동국제강은 냉연 제품 가격을 올려 매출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진 지역 국도가 대폭 확장되는 등 도로 여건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울진 원정에서 매화간 국지도와 평해 영양간 국도 건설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비용 편익 분석은 미달했지만 위험도로 구조 개선 측면에서 사업 추진이 가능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총 사업비 450억 원이 소요되는 강구대교 건설 사업은 기획재정부로부터 예비 타당성 비대상 사업으로 분류돼 국토부가 자체적으로 경제성과 위험도 분석 절차를 거쳐 사업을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포항해양경비안전서는 길이 9cm 이하의 어린 대게를 유통 판매하려 한 혐의로 43살 우모 씨 등 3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 12일 포항시 해도동에서 대게잡이 어선으로부터 넘겨받은 어린 대게 430여 마리를 승합차에 옮겨 싣고 유통하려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